허그 한번 해. 어디 보고 있어? 아빠 보라고. 야, 아빠 보라고. 야, 간식하고 맛있는 거는 고기하고 내가 다 주는데, 아빠가 다 주는데. 어? 눈을 어디 피해? 아, 눈 피하면 안 돼. 말 잘 들어라. 소맞지 말고. 봐봐. 허그 한번 해. 하나 와. 이리 와. 오라고, 임마, 새끼야. 이리 와. 이리 와.
<laughs> 귀여워.
와, 흔들어, 빨리. 배부르다고, 아빠도. 봐봐, 임마.
빨리 재워 이제. 배불러. 애가 정신이 없.
배부르다 귀찮다고 자빠자고 있어. 이 딸, 딸, 딸년이. 싸가지년. 자빠자면 안 돼. 자, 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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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어머, 이 이러거려.